여러분, 범꼬입니다. 안녕하세요, 범꼬입니다. 오늘은 저번에는 주무기로만 킬하기를 했다면 이번에는 보조무기로만 킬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바로 let's go. 자, 일단 첫 맵은 뭐 상관이 없는데 구십삼 렙? 음, 부두 건설이 나을 것 같긴 해요. 일단 가볍게 권총부터 가보겠습니다. 아, 아, 설마? 아니. 자, 다음 판. 자, 다시 왔고요. 이번에는 다시 권총. 친구야, 건설도 괜찮아, 친구야. 부두? 부두도 괜찮아요. 부두도 괜찮긴 해요. 뉴비인데 상태가 가볍게 권총 클리어하시고, 그 다음은 리볼버? 리볼버도 나쁘진 않아요. 음, 잘하네. 우디가 조금 어려울 것 같긴 해요.
오케이. 우지도 가볍게 해두고 리볼버 가볼까요? 한 대면 되거든요. 제발. 아, 한 대 아니었네요. 컷. 뭐야, 이거 십오네요? 십오, 십오. 자, 이번엔 단검? 단검은 꽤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제발요. 안 돼. 안 돼. 아, 딸피였는데. 음.
아, 겨우 했어요. 진짜 말 없어진 거 봐요. 아, 이번에는 쇼티 조금 어려울 것 같긴 한데. 근데 톡, 카 바로 가볍게 이겨주면서 이겨줬고요. 다음 판 자, 다음 판 잡혔고요. 음, 집은 남은 게 그냥 건설? 건설 쉬울 것 같긴 해요. 쟤도 나간 거 아니에요? 방금 첫판 애처럼? 아닐 거예요. Flare gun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Flare gun은 뺄까요? Flare gun 아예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것 같은데. 사람을 죽일 수 있나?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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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기 전에 나가기 전에 오케이. 스프레이로 가볍게 통과해주고요. 근데 이거 이거 음...
Wow.
아, 겨우 이겼어요. 아, 진짜. 하, 드디어 제대로 게임하네요. 저는 음, 저 flare gun 하나 남았어요. 아, flare gun 어떻게 해야 해요? 어떻게, 어떻게 죽여요? 어떻게 죽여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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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 죽였잖아요. 자, 이렇게 판은 빠르게 이겼습니다. 오늘 생각보다 영상이 빨리 끝났어요. 보조무기가 제가 별로 없어가지고. 근데 flare gun 진짜 못할 줄 알았는데. 자, 그래서 이렇게 끝났고요. 자, 재밌었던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진짜 이거 구독, 좋아요 한 번 눌러주시면 다음번에는 모든 제가 아예 제가 여기 여기 있는 근접 무기, 제가 이거 모동사 빼고 다 했거든요. 트루. 그래서 여기 있는 모든 무기들로, 예, 모든 근접 무기들로 사 킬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진짜 주먹은, 근데 방패는 어떻게 해야 되죠? 자, 어쨌든 다음 시간에.